운영수석입니다. 어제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국민 54%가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에 대한 신원 확인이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김남국 전 비서관은 사퇴했고 문진석 의원도 거취를 지도부에 맡겼지만 정작 모든 인사청탁의 최종 접점으로 지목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이 어떠한 설명이나 조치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번 인사청탁 사안이 단순한 문자 해프닝이 아니라 이재명 정권의 인사 시스템이 비선, 밀실, 사적 네트워크로 작동하고 있다는 국민적 의심이 이미 굳어졌다는 방증입니다. 대통령실이 감찰했다고 하나 핵심을 비껴갔습니다. 청탁이 전달되지 않았다는 최소한의 사실 확인만 반복했을 뿐 왜 김현지가 인사의 통로였는지, 어떠한 권한을 행사했는지, 왜 현지 누나라는 사적 호칭이 통용됐는지에 대해선 단 한 줄의 해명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보좌관, 총무비서관, 제1부속실장을 거치며 만사 현통으로 불릴 만큼 현 정권의 숨은 실세라는 것이 여의도 정가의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실과 민주당은 김현지라는 이름만 나오면 일제히 입을 닫습니다. 국민은 묻고 있습니다. 도대체 김현지가 누구냐? 도대체 얼마나 존엄하기에 대통령실도 민주당도 말을 아끼는 것인가? 왜 누구도 최소한의 문제 제기조차 하지 못하는 것인가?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비선 실세이며 국정농단의 그림자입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말했듯이 신속히 특별감찰관을 임명해 김현지 부속실장을 둘러싼 각종 의혹을 해명해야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미 선정한 특별감찰관 후보를 국회의장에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도 신속한 추천을 하기 바랍니다. 이번 사안마저 또다시 흐지부지 덮는다면 비선 통치 의혹은 의혹이 아니라 현실이 될 것입니다.